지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사일 파주시 운정종합사회복지관에서 오공육공 역량강화 환경관리사 리스타트 N잡러 프로그램의 수료식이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수료식은 환경총 경기북부연합회 육선미 원장의 강의로 진행되었습니다. 리스타트 N잡러는 새로운 시작과 여러 직업을 병행하는 현대적 직업 패턴을 뜻하며 경력 전환을 원하는 오공육공 세대가 다양한 직업을 통해 경제적 안정성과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특히 이번 교육을 통해 교육생들은 기후변화 대응 및 탄소중립 목표를 설정한 기업들과 각 업종에서 수요가 증가하는 환경관리사로서의 전문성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파주시 운정종합사회복지관 관계자는 이번 교육 프로그램이 환경관리 분야에서 오공육공 세대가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이라고 강조하며 앞으로도 재취업과 경력 전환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환경관리사 분야는 탄소 중립, 친환경 에너지, 지속 가능한 개발 등의 글로벌 이슈와 맞물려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이는 특히 오공육공 세대의 경력 전환과 재취업에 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환경 관련 직종은 다양한 세대에 걸쳐 활발히 발전하고 있으며 앞으로 더 많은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는 지속 가능한 소비와 생산의 중요성이 높아짐에 따라 환경 분야에서의 기회가 더욱 확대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일례로 한 모집에서 요양보호사 한 명을 선발하는데 열 명이 응시했지만 최종 합격자는 환경관리사 자격을 보유한 지원자였습니다. 이러한 사례를 통해 환경관리사 자격이 취업에 있어 중요한 경쟁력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환경총회 이종현 회장은 탄소중립 목표와 지속 가능한 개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환경관리사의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환경관리 분야는 이제 단순한 관리 이상의 역할을 요구하며 기업들이 환경 관련 법규와 규제를 준수하는 데 있어 전문적인 환경 전문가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으며 재활용과 자원 순환 분야에서 환경관리사의 역할은 더욱 확대될 것이며 이로 인해 환경관리사는 앞으로도 안정적이고 중요한 직업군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김종록 환경총 부총재와 서울시 사무총장 허미자는 오공육공 세대의 환경 전문가 양성 과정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이러한 교육 프로그램이 더욱 확대되어야 하며 역량 있는 인재들이 실질적인 역할을 맡을 수 있도록 전문가 배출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환경뉴스였습니다.